우리 함께 보실 말씀 열왕기상 12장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2장 25절부터 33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537쪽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13장 25절부터 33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며 또 거기서 나가서 브누엘을 건축하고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더라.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 곧 그달 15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째 달 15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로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열왕기상 12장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겨울이네요, 이제. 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네, 우리 영혼의 감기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열왕기상 말씀 함께 볼 텐데, 우리 어제까지는 이제 르호보암 왕에게서 이제 이 두 지파를 제외한 나머지 10지파가 이제 여로보암 쪽으로 나오게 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나라가 북과 남으로 나뉘게 되었습니다. 이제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여로보암, 이 여로보암을 비롯한 이 많은 백성들이 솔로몬에게 했었던 요구와 이제 탄원이 뭐였냐면, 이 너무 여러 가지 공사와 사역과 이 나라의 너무 큰 공사로 인해서 많이 힘들다, 지쳐 있다. 그래서 좀 쉼을 요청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북이스라엘의 이제 왕이 된 여로보암은 그러면 이제 솔로몬이 행했던 것과는 좀 다르게, 르호보암이 행했던 것과는 좀 다른 행보를 이제 시작해야 하는 거죠. 그동안에 뭐 때문에 백성들이 힘들어했는지를 알기 때문에, 또 그 대표로서 아마 여로보암이 목소리를 내었기 때문에 아마도 이 르호보암에 있었던 그런 모습과는 좀 다른 모습으로 이 여로보암이 왕이 돼서 행보를 했어야 되는데, 오늘 첫 번째로 여로보암이 한 일이 무엇이냐면 25절에 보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겜을 이제 수도로 결정한 일인데, 물론 수도, 이 세계 한 도시를 수도로 결정하는 일은 그냥 어느 지역을 그냥 내가 원한다라고 해서 되는 일은 아니죠. 물론 이제 거기에 뭔가 기반 시설도 마련을 해야 되는 것도 분명하고 어떤 최소한의 기초 공사들이 필요한 것은 있습니다. 근데 이 여로보암이 했었던 것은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그리고 거기서 조금 더 나가서 브누엘을 건축해서 브누엘이라고 하는 도시를 요새를 만들어서 북쪽에서 쳐들어오는 이 그 적군, 그리고 또는 동쪽에서 쳐들어오는 적군을 방어하고 막기 위해서 요새를 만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의도했는지 의도치 않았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여로보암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무엇을 요청했냐면 너무 이 공사가 많았다. 그동안 백성들을 이 공사에 다 동력해가지고 이 일들을 너무 오랫동안 자그마치 20년이라는 시간 동안 솔로몬 왕 때 건축하느라고 백성들이 너무 기진맥진해 있다라는 것들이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여로보암이 첫 번째로 행보를 보였던 게 세겜이라는 도시를 건축하고 브누엘이라고 하는 요새를 만든 일이었죠. 그렇게 백성들을 힘들게 했던 건축 공사들을 여로보암은 처음 시작부터 다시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벌써부터 처음 하나님, 그 처음 이 백성들의 입장에서 이 목소리를 대변했던 여로보암의 모습들이 좀 사라져 버린 모습들을 좀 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외부의 적으로부터 또는 공격으로부터 이 나라를 지킬 것을 생각하고 있었지만, 사실상 여로보암이 해야 될 일들은 외부의 적으로부터 이 백성들을 지키는 일도 중요했지만 백성의 신앙을 지키는 일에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만 했었죠.
오늘 본문에서 이제 이 여로보암이 얼마나 자기 마음대로 뜻대로 했는지를 보여주는 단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짧은 구절인데도 28절부터 33절까지 이 여로보암이 주도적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과는 상관없이 자기가 마음대로 했다는 사실들을 굉장히 많은 단어를 통해서 보여주는데, 28절부터 보면 이 여로보암이 계획을 하게 되죠. 그 계획한 일이 무엇이냐면 바로 28절에 두 금송아지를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너희들을 구원하여 인도하신 너희들의 신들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29절에 보면 두 개를, 하나는 베델, 베델은 북이스라엘에서는 남쪽이죠. 이제 남유다랑 경계에 있는 베델이라는 도시에 두고, 하나는 단이라고 하는 북이스라엘의 가장 끝쪽에 있는, 북쪽에 있는 도시였던 단에 두 금송아지를 두고, 그리고 31절에 보면 산당들을 다시 짓기 시작합니다. 이게 산당은 이 원래 가나안 땅에 있었던 가나안 원주민들이 자신들의 신들을 제사하기 위해서 이게 중요한 산 중턱이나 아니면 산 꼭대기나 이런 데다가 만들어 놓은 제단이거든요. 하나님께서 그 제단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셨습니다. 성전을 만들기 전까지는 그 제단을 임시적으로 그 제단에서 제사를 드리는 걸 허용하셨지만, 이미 성전이 만들어진 이후에는 이 산당에 대한 필요성을 하나님께서는 필요하지 않고 이미 성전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이 무너졌던 산당들을 다시 자기 손으로 쌓아 올리는 일들을 하고요. 그리고 레위 자손이 아닌 보통 백성들로 제사장을 삼고, 원래는 일곱째 달에 여러 절기들이, 첫 이제 일곱째 달이 새해 어느 신년, 이스라엘에게는 일곱째 달에 있는 여러 가지 절기들을 여덟째 달에 절기를 정하여서 남유다의 절기와 비슷한 한 달 차이 정도의 이 절기들을 만들면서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리고 베델에서 제사장을 세우고, 이 모든 단어들이 계획하고 만들고 그 만들었던 송아지를 두고 산당들을 다시 짓고 절기를 정하여서 제사를 드리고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았다라는 것들이 우리 성경에서는 다양한 번역으로 되어 있지만 사실 이거는 한 단어입니다. 히브리어에서는 아싸라고 하는, 만들다라고 하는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이 만들다라는 단어, 물론 이 아싸라는 단어가 창조하다는 말은 아니지만 만들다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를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그러니까 이 여로보암의 입장에서는 이것을 계획하고 만들고 짓고 세우고 삼고 이것을 드리는 이 모든 과정들이 다 여로보암이 스스로 만들게 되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33절에 그렇게 결론을 내리죠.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절기, 그래서 그것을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자기 마음대로 분향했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고 만들고 세우고 짓고 있는 이 여로보암의 모습들을 보면서 저는 이제 일편이익 모습을 보면서 아니 왜 이럴까? 왜냐하면 금송아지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한 차례 역사적인 교훈이 있잖아요. 이미 아론 출애굽해서 이 두 금송아지가 얼마나 이들의 하나님께서 그 금송아지를 만든 사건을 얼마나 분노하셨는지를 역사적인 교훈도 잘 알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들이 얼마나 힘들게 지금 이 르호보암의 이런 이 악한 정치와 그리고 백성들을 고혈을 빨아먹는 이 여러 가지 이 나쁜 정치의 모습들로부터 지금 이 탈출해서 하나님 나라를 제대로 만들어 보고자 지금 열 지파와 여로보암이 모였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하루 이게 쉽게 그리고 너무나 간단하게 너무나 손쉽게 이렇게 하나님의 신앙을 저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절기를 정할 뿐만 아니라 제사장도 세우고 금송아지도 만들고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일들을 한꺼번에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을까? 또 이 상황들에서 어떻게 백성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여로보암이 하자는 대로 이렇게 따라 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들이 좀 드는 게 의문이었습니다. 어떻게 이게 한순간에 이렇게 일어날 수 있을까? 근데 이 모든 일에 대한 원인이, 그러니까 이런 일들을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고 만들어낼 수밖에 없었던 여로보암의 마음의 상태가 있었던 거죠. 그게 26절부터 27절 말씀입니다. 보면 26절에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겠구나. 27일 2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올라갔다가 이 백성이 르호보암 그 나라에 주저앉아서 나를 죽이고 르호보암에게로 다시 돌아가는 것 아닌가라는 두려움과 불안이 여로보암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보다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면 자기가 이 조치들을 다 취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게 되었던 거죠. 하나님은 열왕기상 11장 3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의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내게 주리라 라고 하나님은 여로보암에게 이미 약속하셨습니다.
근데 이 여로보암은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 속에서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고, 또 지금 여로보암의 이 상상과 불안들은 사실상 여로보암의 생각과 상상에 불과해요. 르호보암을 따르기 위해서 자신을 죽이고 유다 르호보암으로 다시 돌아갈 것이라는 이 생각들은 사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고 시작되지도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은 그 상상과 그 상상으로 시작된 그 불안과 두려움이 여로보암을 하나님의 약속조차 삼켜버리는 일들을 만들었고, 그로 인해서 이 불안과 두려움들을 해결하기 위해, 해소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기보다는 자신이 해야 할 일들을 찾아가면서 자기 마음대로 하는 일들에 서슴지 않았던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한 발짝 물러나서 여로보암을 보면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라고 생각 들지만, 우리가 막상 우리 삶 가운데 불안과 두려움 안으로 우리가 들어가게 되면 우리도 나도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은 온데간데 없고 내가 어떻게든 이것을 빨리 해결해 봄으로써 이것을부터 좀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안정감을 찾고자 내 스스로도 그렇게 통제가 안 되는 모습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로보암의 마음 상태와 여로보암의 상황이 되지 않았을 뿐, 우리도 언제든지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면 하나님보다는 내가 해결하고 싶어하는 욕심과 욕구들이 늘 우리 가운데 많이 찾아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두려움과 불안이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는 나 자신을 신뢰하게 되어서 내 마음대로 결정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 그것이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과 얼마나 상반되는지에 대한 이해와 그런 것에 대한 생각들을 하지 못할 정도로 무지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로보암의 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자기 마음대로 절기를 정하고 이렇게 자기 스스로 만들어내는 이 모든 이 모습들은 사실 우리의 이 일상에서의 두려움과 불안을 마주하게 되는 우리들의 모습과 별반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사실 여로보암은 이 자신의 불안과 두려움들을 종교적인 모습으로 아주 잘 포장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금송아지라는 또는 산당이라는 그리고 제사장이라는 그리고 절기라는 것으로 아주 잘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것들이 없으면 불안해할 것 같은 것들을, 그러니까 자기가 불안한 것들을 이스라엘 백성들도 없으면 불안해할 만한 것들을 이 남유다의 것들을 좇아서 자기가 만들게 되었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금송아지에게 절하는 것, 그리고 이 산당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리는 것, 제사장을 통해서 만든 절기를 지키는 것, 이 모든 것들은 종교적인 어떤 틀이 굉장히 강화된 거죠.
이 남유다에 비해서 이 종교적인 하나님 말씀과는 부합하진 않지만 어떤 종교적인 틀과 형식들이 아주 잘 갖춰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남유다 부럽지 않은 어떤 자기들만의 종교적인 형식과 모습들이 있는 것이죠. 우리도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겉으로 보면 사실 여로보암의 모습은 굉장히 신앙적입니다. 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 절기를 만들고 없던 절기를 만들고 그리고 제사장을 세우는 이 모든 일들은 굉장히 신앙적인 일처럼 보이게 되죠. 그래서 우리도 이 무언가가 위기와 두려움과 불안 속에 되게 되면 우리도 어떤 형식과 그리고 어떤 종교적인 틀을 우리는 갖추게 되는 거죠. 근데 그런 모습들 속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들이 있다면, 그 약속을 신뢰하는 마음들이라면 괜찮겠지만 그것들이 아니라면 이것은 결국은 여로보암이 자기의 열심과 스스로의 노력으로 종교적인 어떤 형식을 만들어냈던 것처럼 결국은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공로가 되어서 이것들을 열심히 이렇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해주셔야 된다는, 마치 여로보암은 내가 이런 거 이런 것들을 했기 때문에 이 백성들이 유다로 넘어가면 안 되는, 하나님께서는 꼭 이 백성들을 이 이스라엘이란 이 지역 안에 묶어두셔야 한다는 사실들을 어필하는 것처럼 이 여로보암이 계속해서 이런 일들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어디서부터 이 지금 내가 하는 이 결정과 선택들이 어떤 마음으로부터 기인됐는지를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게 아무리 신앙적인 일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겉으로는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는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내가 열심을 내어서 내가 하고 있는 일인가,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않은 상태로 그냥 내가 내 열심으로 하고 있는 일인가, 이런 것들 꼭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에는 분별할 수가 있는 거죠. 겉으로 보면 이게 다 신앙적인 일이지만 이것이 무슨 마음으로부터 시작되었고 이것이 이루어지면 나는 어떤 마음의 상태가 될 것인지를 고민하고 생각해 본다면, 아, 이것은 지금 두려움과 불안으로부터 기인된 내 욕심과 내 결정이구나, 내 마음대로 하고자 하는 마음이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게 될 때 이것이 겉으로는 신앙적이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지극히 불신앙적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우리 마음에 어떤 동기와 어떤 마음으로부터 지금 이 결정과 선택과 일들을 하게 되는지를 고민하며 좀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는 조금 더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고 그 약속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두려움과 불안으로부터 기인된 거는 내 의와 내 욕심과 내 열심을 강화하지만 믿음으로부터 기인한 이 신앙적인 모습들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여로보암의 모습이 어떻게 한순간에 이렇게 바뀌어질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때는 여로보암을 집어삼킨 두려움과 불안 때문이었음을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우리도 일상 속에서 수많은 두려움과 불안을 마주하게 됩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걱정스러운 일들과 또 해결되지 않은 일들 때문에 또 손에 잡히지 않는 것들 때문에 여로보암처럼 상상하고 또 이런 어려움들이 닥치면 어떨까라는 생각들 때문에 두려움과 불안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지만 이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은 내 결정과 내가 만들어내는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과 기도의 이 시간들을 멈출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이신 이 말씀을 신뢰하고 우리에게 오늘 하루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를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늘도 순종하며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그래서 또 그렇게 넉넉하게 살아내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여로보암의 모습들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늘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쫓기듯 살아가며 걱정과 염려 속에서 무언가를 내가 해결해야만 평안과 안정감을 누리는 우리들의 삶 속에 여로보암의 모든 열심들이 신앙적이어 보이지만 하나님 말씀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자기가 만들어내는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며 겪게 되는 수많은 두려움과 불안 속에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집어삼켜서 두려움과 불안으로부터 기인된 결정과 선택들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평안과 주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말씀의 사람들이 될 때 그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평안을 소유한 진정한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도 한순간에 여로보암처럼 무너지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늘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두려움과 불안 속에 걱정과 염려가 아니라 하나님의 평안 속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넉넉한 하나님의 자녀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